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오늘은 언제까지 뭐뭐 해주세요 라는 부탁에 공손한 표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일상 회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또 그만큼 실수 많이 하시는 표현이거든요. 기대해 주시고요. 화면 또 멈추시고 강의 듣기 전에 내 힘으로 영작 먼저 해주세요. 내가 만들 수 있는 문장이 말할 수도 있는 문장이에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다음 주 화요일에 서류를 보내드려도 괜찮을까요? 한국말로도 다음 주 화요일에 서류 보내드려도 돼요? 보다 괜찮을까요? 라는 표현이 좀 더 우회적인 공손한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 Can I send you the document? 이런 식으로 쓰시게 되면 보내드려도 돼요에 가까운 좀 직설적인 표현이고요. 좀 공손하고 우회적인 표현으로는 okay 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는데 Is it okay? 보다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지만 그렇게 한다면 괜찮을까요? 라는 우회적인 표현을 위해서 일부러 시제를 낮춰서 would를 이용해서 Would it be okay? 의 형태를 쓰시는 게 자연스러워요. 자, 뭐 한다면 괜찮은 건지는 if절로 이제 붙여 쓰시면 되죠. 아니면 okay 말고 alright 도 괜찮다는 뜻이니까 Would it be alright if 하고 쓰셔도 됩니다. 자, 제가 서류를 보내드려도 될까요? 라고 해서 여기서도 조동사 can을 그냥 쓰시기보다 일부러 시제를 낮춰서 아, 가능하다면 보내도 되냐고요? 라는 의미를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If I could send the document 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뭐 다음 주 화요일에 라는 거 기억나세요? 시간의 단위 앞에 next나 this나 that이나 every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앞에 전치사 먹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on 쓰지 않습니다. Next Tuesday 바로 나와야 돼요. 따라서 Would it be okay if I could send the document next Tuesday? Would it be alright if I could send the document next Tuesday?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까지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뭐 I want you to do something의 문장 구조 쓰시는 분들 은근히 많거든요. 자, 그런데 want 사람 to do something의 형태를 이렇게 쓰시게 되면 얘는 내가 바라는 바를 그냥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지시나 명령의 뉘앙스를 가져요. 그래서 뭐 엄마가 아이에게 오늘 좀 일찍 와줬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I want you to come home early.
이런 식의 뉘앙스가 아니라면 안 쓰시는 게 좋겠죠. 여기서도 되도록이면 금요일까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우회적인 표현을 위해서는요. Would, 조동사 would 이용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It would be 하고 쓰시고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쓰는 게 저한테는 더 나은 옵션이니까 better 이용해서 쓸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나아요 라는 거니까 if절로 붙여 쓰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가능하면 그렇게 해주시면요 라는 뜻이기 때문에 can 대신에 could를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일단 이번 주 금요일은 this Friday 하고 쓰시면 되겠죠. 아까 시간의 단위 앞에 next나 this나 that이나 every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전치사 안 쓴다라고 했어 라고 해서 안 쓰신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해석이 이번 주 금요일에 보내달라는 뜻이 돼요. 이렇게 전치사를 안 쓰게 되면 보통 그때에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금요일까지라고요 라는 의미를 넣어주시려면 전치사를 그에 해당하는 걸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완성하고 끝내는 거니까 by를 이용해서 쓰셔야 되겠죠. Until은 그때까지 그냥 지속하는 전치사잖아요. 따라서 It would be better if you could send it by this Friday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설 연휴예요. 여기다가 별표 5개를 빡빡빡 치겠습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정말 틀리기 쉬운 표현이죠. 자, 우선 설 연휴는요. 이렇게 음력 설을 얘기하는 거니까 The Lunar New Year Holiday 라고 쓰시면 돼요. 자, 이 연휴가 다음 주 월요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is from next Monday 하고 쓰셨을 수 있는데 우리 이 영상에서 다뤘었거든요. 기억나세요? 기억나시면 정말 감동일 텐데요. 하지만 까먹어도 괜찮아요. 계속 반복할 거니까. 자, 이렇게 시간과 함께 쓰이는 from은요. 그냥 쓰이지 않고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이렇게 to랑 세트로 많이 다니죠. 그게 아니라 그냥 월요일부터 3시부터까지의 정보만 나올 때에는 from 대신에 뭐를 쓰세요? Starting 이라는 녀석을 쓰셔야 돼요. So the Lunar New Year holiday is starting Monday. The Lunar New Year holiday is starting Monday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확인을 했어야 됐는데 라고 해서 I'm sorry. I should check it first. First는 부사로 먼저 이런 뜻이잖아요. You go first. 먼저 가세요. 그럼 이 문장에서 틀린 건 뭘까요?
조동사라는 거는 이렇게 앞으로 해야 할 것의 의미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먼저 확인해야 돼의 의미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확인을 했어야 했는데 라고 할 때에는요. 지금 말은 늘 뭐 현재 하는 거니까 현재 지금 제가 말을 하지만 이미 다 끝난 과거 사실을 바라보면서 그랬어야 됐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자, 이미 다 끝난 완료된 일은 과거 분사, 그러한 상황을 가지고서 나의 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should have pp의 형태를 이용해서 쓰셔야 되죠. 따라서 I should have checked it first. I should have checked it first 라고 하셨어야 돼요. 이번 주 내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별표 3개를 빡빡빡 치겠습니다. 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정말로 보낼 거라는 저의 마음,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거니까 I will send it to you. 조동사 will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죠. 자, 문제는 이번 주 내로라는 건데요. 내로라고 하면 within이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week이라는 시간의 단위 앞에 this나 next나 last나 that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전치사를 먹는다 그랬잖아요. 따라서 이번 주에 보내는 게 당연히 이번 주 내로 보내는 거겠죠. 의미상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원어민은 within 쓰지 않습니다. 그냥 I will send it to you this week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뭐 굳이 이번 주라는 걸 강조하시려면 이번 주 그 내 한 시점에 보낼 거니까 sometime 이라는 부사 정도는 뭐 붙이셔도 돼요. 그래서 I will send it to you sometime this week 이라고 하시면 되고, 아니면 말을 하는 이 뻔한 2주가 이번 주인 거잖아요. 그래서 the week을 이용해서 쓰시게 되면 명사니까 일반 명사는 전치사랑 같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within과 같이 쓰실 수 있어요. 따라서 I will send it to you this week. I will send it to you sometime this week. I will send it to you within the week. 세 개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 설 연휴에는 뭐를 하시나요? 설이라는 명절에 하는 일이 뭘까? 문화적인 궁금증으로 물어보는 거면 What do you do? 하고 물어보신 다음에 설 연휴에 해당하는 전치사 on을 써야 될까요? for를 써야 될까요?
On은 날짜랑 같이 쓰죠. 그 날짜에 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on을 쓰시게 되면 진짜로 그 연휴 날에 뭐 하세요? 란 뜻이 되는 거고요. For라는 거는 그러한 것을 맞이해서 란 뜻으로 뒤에 보통 이벤트를 나타내게 돼요. 그래서 그 날짜 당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설 연휴라는 그런 이벤트에는 뭐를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면 for를 쓰시는 게 자연스럽죠. 그래서 여기서는 for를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날 연휴를 맞이해서 뭐를 하세요? 따라서 What do you do for the New Year holiday? What do you do for the New Year holiday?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가족 모두 큰아버지 댁에서 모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가족 모두 전부 하면 all이라는 형용사이자 명사가 생각이 나실 수가 있는데요. 이 all은 특징이 셀 수 있는 명사랑 같이 쓸 때에는 그 여러 개 전부 다란 뜻이기 때문에 뒤에 복수 명사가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family는 여러 가족들, 지금 복수가 아니라 우리 집안 전체를 다 지칭하는 말인 거잖아요. 이렇게 단수 명사랑 같이 쓰는 전부 전체는 whole이라는 녀석을 쓰셔야 되고요. Whole 대신에 entire 쓰셔도 돼요. My whole family 하고 시작하시면 돼요. My entire family 하시면 됩니다. 자, 모이다 라고 하면 gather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친목 도모를 위해서 사람들이 만나고 뭉치고 하는 거는요, 보통 get together 이라는 걸 많이 써요. 그래서 친구랑도 우리 언제 한번 만나자, 뭉치자, 모이자 라고 할 때 let's get together sometime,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Family 단수니까 get together 이라고 하셔야 되겠네요. 자, 큰아버지는 가장 나이 많은 삼촌이니까 my oldest uncle 하고 쓰시면 되겠고요. 뭐 그 집에서 장소를 한 점으로 콕 가리키는 거는 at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죠. 따라서 my entire family gets together at my oldest uncle's hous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으시겠네요. 즐거운 설 보내시길 바래요. 자, 좋으시겠다라는 얘기할 때 good for you 하고 이렇게 아예 expression으로 외워두셨을 수도 있는데 good for you는요, 보통 상대방에게 경사가 생기거나 뭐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쓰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가족들 모이니까 되게 좋으시겠다, 신나시겠다 이런 뜻이니까 excited 이용하셔서 you must be excited. 너 다음 주에 일본 가? You must be excited. 너 동생 결혼해? You must be excited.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죠.
즐거운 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그러시길 바래요 라고 할 때 쓰는 게 hope이 되겠죠. 그래서 I hope that that은 생략 가능하고요. 자, 즐거운 설 보내세요 라고 할 때에는 have a good day처럼 have a good 이용해서 쓰시는데요. 이렇게 그냥 연휴, 설 연휴 얘기할 때에는 the New Year holiday the를 썼지만 그냥 즐거운 설날 앞에 형용사가 들어가서 그 설의 한 종류를 얘기할 땐 a랑 같이 쓰셔야 돼요. You have a good new year. You have a good Lunar New Year 이라고 하시면 돼요. 따라서 You must be excited. I hope you have a good Lunar New Year. You must be excited. I hope you have a good Lunar New Year 이라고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연휴 끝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연휴는 the holiday 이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연락드리다 라고 할 때 가장 일반적인 거, 뭐 전화인지 이메일인지 문자인지 이런 거 상관없이 연락할 때에는 contact 이용해서 쓰시면 되고, 뭐 구체적으로 이메일 드릴게요 하면 email you, 뭐 문자 드릴게요 하면 text you, 전화 드릴게요 하면 call you 하면 되는데, 전화 드릴게요 라는 이런 인사차 하는 말은 call보다는 give you a call의 형태를 많이 써요. Give a call, give you a call 이용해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따라서 thank you. I will contact you after the holiday. Thank you. I will contact you after the holiday 하고 쓰시면 돼요.
Would it be all right if I sent the document next Tuesday?
It would be better if you could send it by this Friday. The Lunar New Year holiday starts on Monday.
I am sorry, I should have checked first. I will send it to you within the week. What do you do for the Lunar New Year holiday?
My whole family gets together at my oldest uncle's house.
You must be excited. I hope you have a good Lunar New Year.
Thank you. I will contact you after the holiday.
Would it be all right if I sent the document next Tuesday?
It would be better if you could send it by this Friday. The Lunar New Year holiday starts on Monday.
I am sorry, I should have checked first. I will send it to you within the week. What do you do for the Lunar New Year holiday?
My whole family gets together at my oldest uncle's house.
You must be excited. I hope you have a good Lunar New Year.
Thank you. I will contact you after the holiday.
자, 오늘도 이렇게 우회적이고 공손하고 예의 바른 표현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기한을 물어보고 답하는 이런 표현들은 워낙 실수가 많기 때문에 입에 붙게끔 연습 많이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희 쓰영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 놓으시면 이 어디에도 없는 컨텐츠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